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교회와 또 유튜브로 예배드리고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요즘에 저는 부쩍 멍하니 핸드폰의 사진첩을 뒤적이곤 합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화라고 할까요? 인간적인 생각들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이곳 클라겐푸르트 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렇게 일 년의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꽉 채워져 감에 따라 지난 일 년의 목회와 저의 삶을 되돌아보고 싶어 이렇게 사진첩을 뒤적여 본 것 같습니다. 제 사진첩에 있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사진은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텅 비어버린 인천공항에서 헤어짐에 가슴 아파 눈시울이 붉어진 채 가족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있는 제 아내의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 오스트리아에서의 첫 사진은요, 저의 영원한 동역자 최선 목사님과 우리 교회 두 명의 성도님들께서 저희 가족의 입국을 반겨주는 한국에서의 그 마지막 사진의 모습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상반된 모습의 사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간 지금 제 사진첩의 마지막 사진은 성탄절을 맞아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기쁨과 또 감사의 교제를 나누는 사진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순간순간 어려운 일들과 아픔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그 모든 시간들이 주님의 인도하심이었고 저를 훈련시켜 가시는 시간들과 과정들이었으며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지내온 지난 일 년의 시간들이 모든 것이 은혜이고 또 감사였음을 고백하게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의 이천이십일 년은 어떠셨습니까? 후회와 아쉬움으로 기억에 남을 시간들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은혜로 여러분들 평생의 기억에 담길 시간들이었습니까? 오늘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로 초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달음으로 새롭게 허락하실 이천이십이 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다들 유튜브 많이 보시는 걸로 <laughs> 제가 알고 있는데 요즘 저도 뭐 가끔 누워서 뭐 아니면 쉬면서 유튜브를 보게 되는데 한국에서 방영 중인 Sing Again이라는 프로그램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꾸 그 추천 영상에 뜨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보긴 했는데요. 실력 있는 뮤지션들이 정말 예술적으로 노래하는 덕분에 그 짧은 이렇게 편집된 영상이긴 하지만 보는 재미가 되게 쏠쏠합니다. 그 방송에 출연하는 모든 출연자들은 하나같이 노래를 정말 다 잘하더라고요. 그럼에도 그 수많은 실력자들 중에 몇 명이 우승합니까? 단 한 사람만이 심사위원들과 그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시청자들의 기준에 부합되는 사람, 즉 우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기준에 부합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자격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싱 어게인의 출연자들은 심사위원들과 또 시청자들의 그 눈과 귀를 사로잡기 위해서, 즉 우승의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출연진들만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냅니까? 모든 사람들은 어린 시절부터 자격이라는 것을 갖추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자격, 또한 직장에 취직할 수 있는 자격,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공동체에 속할 수 있는 자격 등 이렇게 우리는 어떠한 자격을 필요로 하고 또한 그것을 갖추기 위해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이렇게 자격을 요구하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니까 자격의 유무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또 어떤 때에는 우리 믿음과 신앙생활에도 어, 나에게도 그럼 자격이 필요한 것인가? 라는 그러한 생각이, 그러한 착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아무리 어떠한 자격을 들이대고 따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 기억하고 살아갈 것이 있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들은 우리에게 자격이나 어떠한 요건들을 묻거나 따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가 자신들의 자녀라는 사실에 어떠한 자격을 요구하거나 따지지 않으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자격을 묻지 않으시고 당신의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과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것 또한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가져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택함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잘 알고 또한 가장 잘 느낄 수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해 본다면 조금만 더 생각하고 조금만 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다면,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부어주셨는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허락해 주셨는지 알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면 그들이 누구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그 앞에, 바로 앞에 나오는 로마서 구 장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길 원합니다. 로마서 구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내려주신 율법이 있었고 또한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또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임을 이 말씀을 통하여 증거되고 있습니다. 또 무엇이 있다고 합니까? 그들에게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자리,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그들 곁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그들에게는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큰 축복의 삶을 살았던 그들의 조상들이 있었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바라보지 않았던 자들의 최후를 증거하고 있는 그들의 수많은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민족을 통하여 태어나셨다는 사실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그들 민족에게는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한없는 은혜이고 한없는 주님의 감사할 제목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자기 그냥 잘난 맛에 살아가는, 말씀이 없어도 예배가 없어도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도 잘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믿고 생각하고 살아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 시대를 가리켜서 말씀 홍수의 시대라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죠. 맞습니다. 우리는 여러 플랫폼들을 통하여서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말씀을 찾아 들을 수 있고 찬양을 찾아서 함께 드릴 수 있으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들 곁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우리의 진정한 소망과 생명이 있음을 증거하고 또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알려주는 신앙의 롤모델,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과 예배와 신앙의 롤모델, 롤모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보다는, 길보다는 세상이 박수치는 그 길에 더 소망이 있고 또한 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딘가 많이 닮아 있지 않으십니까? 말씀 앞에 서지 아니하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지 않고 있음이 오늘 말씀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욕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시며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셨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더 나아가 천국의 소망을 품게, 품고 꿈꾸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품을 떠나 어떻게 살아가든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내버려 두신다라고 한다면 그 얼마나 불행하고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누구에게나 버림받은 인생은 굉장히 아프고 또 아픈 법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고 안타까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은 자였어요. 이방의 사도로 부름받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을, 그 기쁜 소식을 전하며 이방 사람들이 말씀으로 기도로 변화되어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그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삶을 그들이 살아가고 있음을 그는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택함 받은 민족이라 불리는 이스라엘 이 백성들은 여전히 교만함으로 진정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는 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마음, 그것은 그들의 잘못된 이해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러한 확신이 자신들 안에 있었어요. 자신들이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러한 자신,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들의 선배, 저 그들의 자손이고 또 그들의 혈통이었기 때문에 그들 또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그냥 자손이다, 혈통이다 라는 그러한 그들의 알 수 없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하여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구 장 육 절부터 육 절 하반절부터 팔 절의 말씀인데요. 로마서 구 장 육 하반절부터 팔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바울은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에게 아주 친숙한 이스마엘이라는 사람과 이삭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가지고 택함받은 민족에 대한 개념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자식은 둘이었습니다. 하나는 이스마엘이고 다른 하나는 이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콕 집어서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아브라함의 적통으로 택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에 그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십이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마엘이나 이삭이나 아버지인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모두가 똑같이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받을 사람은 이삭뿐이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어느 한쪽을 사랑하지 않아서 혹은 어느 한쪽을 더 사랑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어받은 이유, 그것이 뭐라고요? 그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로마서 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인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야곱과 에서는 형제이기도 하지만 쌍둥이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였던 이삭은 동생이었던 야곱보다 형 에서를 더욱 아꼈고 그를 자신의 후계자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가 있죠. 팥죽을 형한테 팔아서 형의 장자권을 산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또한 그 늙고 앞이 안 보이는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은 야곱의 이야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어찌됐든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고 또한 이삭의 유업을 이어받게 되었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 믿음의 계보, 구원의 계보를 그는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듯이 야곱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게 된 것은 전적으로 이것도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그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에서가 뭐 잘못했나요? 잘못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에서가 특별히 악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야곱이 특별히 무엇을 했다거나 하나님을 더 사랑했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냥 뱃속에 있을 때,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은 누군가의 평가도 아니요, 그 자신이 가진 자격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택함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또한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택함 받은 우리는 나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쩌다 보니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그저 알게 됐고, 어쩌다 보니 지금 내가 그냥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택함 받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택함 받은 내가 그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고백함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고백하는 우리들이기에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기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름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불려지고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기준처럼 어떠한 자격을 묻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모든 사람들에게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이고 사랑이기에 우리에게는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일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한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굳건함이 여러분 안에 서 계십니까? 나라는 존재가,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너무나도 귀한 존재라는 확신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있으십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자리로 나아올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우리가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우리들 안에 있습니다. 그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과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택함받은 주님의 자녀로서 그 특권과 영광과 축복을 누리며 우리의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택함받은 민족이다, 택함받은 사람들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한 새롭게 허락하실 이천이십이 년을 향하여 우리가 새로운 기대와 소망과 또한 감사의 제목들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